어느새 연말이 되었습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이일, 십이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마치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일이 벌어진 것처럼 올해의 끝도 그렇게 슬그머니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원더풀 타임이라고 그러면서 아주 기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왠지 아쉬운 것도 같고 또 한편으로는 당황스럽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우리는 이 현실을 담담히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우리의 마음 자세는 어때야 할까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야 아쉬운 이 연말을 아쉽지 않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까요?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욕심은 아니겠다, 욕심은 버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성경은 사람이 시험을 받거나 죄를 짓게 되는 것은 결국은 욕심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이 모든 문제의 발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 안에 아직도 욕심이 있다면, 그래서 그 욕심으로 인해 내 마음이 혼동스럽고 내가 시험당한다면 올해가 가기 전에 다 내어버려야 할 것입니다. 전도서 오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물질을 향한 우리의 욕심은 끝이 없고 물질을 향한 우리의 욕심에는 결코 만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욕심으로 사는 것은 진정 헛된 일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일까요? 욕심이 아니면 욕심을 버리고 그 자리를 채워야 한다면 무엇으로 그 자리를 채워야 하는 것입니까? 이천 년 전 데살로니가 교회 교우들에게 사도 바울이 준 권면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범사에 감사하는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지만 진정 우리가 믿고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뜻은 바로 범사에 감사하는 삶임을 성경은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감사의 마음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삼 편을 통해서 감사의 이유들, 감사해야 하는 이유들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사실은 어떤 설명도 필요 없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시입니다. 길고 길었던 고난의 형극의 세월을 마감하고 왕위에 오른 다윗이 어려웠던 지난 시절을 돌아보며 지은, 지은 시인데 본질적으로는 그의 평생을 돌아본 신앙 고백이 됩니다. 다윗이 무엇라고 고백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 자기가 목동이었던 때를 회고하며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목자는 내 인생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중요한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지독한 근심 까닭에 한 치 앞도 분간하지 못하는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가 그들의 생명을 책임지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존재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길에서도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내 목자 되어 주셔서 내게 해 주신 일이 무엇입니까? 사 절과 오 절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 때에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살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와 동행하셨으며 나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내 잔을 넘치게 채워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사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입니다. 주님이 내 목자 되셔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셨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의 내 인생을 세심하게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다른 곳에서 다윗은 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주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권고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권고가 무엇입니까? 케어한다는 겁니다. 보살핀다는 것입니다. 또 시편 십삼 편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 또 주님께서는 우리를 후대하셨습니다. 여기서 후대한다는 것은 잘해주셨다라는 겁니다. 너그럽게 대해주셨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함께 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우리를 한 걸음씩 인도하셨습니다. 그렇게 내 걸음 걸음을 보살피셨고 그렇게 내 인생을 은혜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